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 이름은 바로 불타는 청룡입니다. 오늘 할 컨텐츠는 바로 시각장애인들이 쓰는 보조공학기계 한소네 U2 설명하려고 합니다. 보시기 전에 구독하기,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세요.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바로 한소네 U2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한소네 U2 원래 가격은 530만원입니다. 한번 열어보죠. 이거 검은 색깔 보이시죠? 이거는 한소네 U2 케이스입니다. 한번 기계를 보여드리죠. 보이신가요? 기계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 케이스까지 전체 다 보여드릴게요. 보이시죠? 그 다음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전원 켜기 전에 여기는 보이시죠? LCD. 눈이 잘 보이는 사람들이 여기 글자 나오면 읽었는데 여기 타이핑한 여기 점자 보이시죠? 점자 셀. 여기는 시각장애인들이 있는 점자. 그 다음 여기는 스크롤 위로 가는 거, 여기 아래로 가는 거. 그 다음에 우측으로 보시면 열고 방어장치가 3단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 옆에 또 동그란 구멍은 충전기, 그 다음에 컴퓨터 연결하는 선. 그 다음 또 반대쪽은 SD카드, USB, 그런데 메모리 저장하는 데고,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게 전원을 켜야 될 거 아닙니까? 전원 켜려면 여기 전원 버튼 오른쪽으로 밀면 전원이 켜지고, 그 옆에는 노래나 라디오 같은 거를 오른쪽으로 넘기시려면 오른쪽 화살표를 누르고, 두 번째는 노래 키는 버튼 직사각형으로 됐고, 여기 정지 버튼입니다. 그 다음에 녹음 버튼 왼쪽으로 가면 그 왼쪽 화살표 아시죠? 그 다음에 여기 각각의 모드가 있는데, 첫 번째 미디어 모드, 두 번째 데이지 모드, 세 번째 라디오 모드. 그 다음 여기 구멍이 두 개가 있는데 저도 잘 모르겠어요. 한 구멍은 알겠어요. 그거 이어폰 끼는 데고, 한 개는 모르겠습니다. 한번 전원을 켜보겠습니다.
전원 켜짐. 탐색기.
네, 전원을 켰고요. 메뉴 버튼이 있습니다. 메뉴 탐색기 잘 들어보세요.
워드 프로세서, 독서기, 이메일, 미디어 센터, 개인 관리 도구, 인터넷 도구, 소셜 네트워킹, 콘텐츠, 보조 프로그램, 엔터테인먼트, 유틸리티, 설정, 도움말,
도움말이 있고 탐색기.
탐색,
그 다음 중요한 게 한손에가 렉이 먹었다 같은 경우에는 여기 동그란 리셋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 리셋 누르면 렉이 풀리고 다시 한손에 처음으로 재부팅이 되고 다시 돌아옵니다. 여기 이걸로는 설정 초기화, 옵션 초기화도 됩니다.
네, 한번 설정 한번 보여드릴게요. 설정에서는
엔터테인먼트. 설정.
설정에서
날짜 시각 설정. 인터넷 설정. 블루투스 매니저. 발음 사전. 메뉴 관리자. 옵션 백업 보고. 장치 이름 변경. 한손의 시작 도우미. 패스워드 설정. 옵션 설정.
네, 옵션 설정이 있습니다. 이게 설정 다고요.
설정.
오늘 영상 재밌게 봐주셨다면 구독하기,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세요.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저는 재밌는 영상으로 다음 영상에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만 안녕!